응, 맛있게 먹어.
아, 근데 고기 맛있다, 야.
너? 많이 먹어, 우리 원호. 응.
스테이크 같다.
케이크 같아?
나 스테이크 같아.
어, 스테이크 같아? 어머나. 정말 맛있나 보구나.
얘도 찍어 먹어봐.
응.
엄마 빨리 드세요.
응? 엄마.
아니야, 먹어.
맛있는 고기.
많이 먹어.
야, 이 고기 진짜 맛있다, 야. 굽기를 잘했어, 이거.
너무 안 돼, 안 돼, 안 돼.
원호가 바라는 대로 이제 1인 1카메라다. 아니야, 그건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려고. <laughs>
왜 아름다운 모습 길이 길이 남겨놔야지. <laughs>
꼭꼭 씹어라, 원호야.
맛있네.
고기 맛 괜찮지, 이제?
네, 맛있어요.
괜찮은데?
응, 응.
아니야, 원호 먹어, 원호 먹어.
비싼 고기 쓰나 봐.
아니, 원호 먹어, 원호 먹어. 아빠 안 줘도 돼. 너 먹어.
동영상에 아빠 얼굴 나왔다.
응? 이렇게?
아빠 얼굴.
아빠 얼굴도 나오라래. 아빠 얼굴도 나오라래. 음.
좋다고.
그래서 어떻게 가가지고 집을 금방 구했어?
그게 생각보다 매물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응. 아.
이게 또 잘 안 나가더라고요. 또 특정 동 이제 애들 뭐 학원이나 학교 이게 좀 구성이 잘 돼 있는 동에 거의 밀집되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만 나와도 있더라고요.
음. 음.
많이. 그래가지고 원호한테 두 집을 봤는데 원호한테 선택하라고 그래가지고 원호가 선택해서 그냥 바로 계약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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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네.
학교도 이제 아파트 문 나와서 걸어서 한 3분도 안 걸리는 거리라서 학교가 바로
음.
난 내가 잘 골랐다.
앞에 있고, 네가 잘 골랐어.
음.
거의 단지 내구나.
예.
큰 길 안 건너고, 음,
예. 그냥 도로 건너지도 않고 그냥 나와서 뒤로 해서 쭉 해서 인도 따라서 쭉 가면 바로 학교예요.
음, 어, 음.
고등학교도 같이 있고 초등학교도 같이 붙어 있는데 딱 좋더라고요. 그냥.
거기, 그 세종시에 명진이 엄마 아니? 명진네. 명진네가 거기, 명진이가 살아.
누군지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응.
응. 응. 거기 산다고? 세종에?
응. 그러면서 명진이 엄마가 신났어, 이제.
응. 왜?
명진이 보러 갈 때 엄마 차 타고 간다고.
고기죠?
아니, 엄마는 차가 없어?
운전을 못하지.
아, 운전을 못 하시는구나.
응, 응.
아,
응?
여기에 고기 부숴.
꽤 멀 텐데. 꽤 멀 텐데.
어, 네네.
엄마 피곤한 거 아니야?
음.
나이
엄마는 운전해서 전국 팔도를 다 다녔는데. 엄마 취미 중에 하나가 운전하기야.
12번에 쌈장 마늘 하나 더 주세요.
아니, 그래도 이제
12번.
응.
나이가 점점 들면 술이 같이
근데 이제는 운전하는 게 예전 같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피곤하고.
응. 주차하는 게 더 거기서 딱 나타나더라, 주차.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파트가 100% 그쪽에 분양이 안 됐구나.
예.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요. 예.
신도시에서.
서울 사람들이 이제 사놓고 초기로 그 투자로 사놓고 안 나가니까 그냥 막 매물 다 내놓고 매물.
음, 음.
음.
그게 엄청 많대요.
그리고 급매로 나온 데도 있더라고.
융자를 갚아야 되니까.
응,
거기가 정부 청사가 그쪽으로 가면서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엄청 컸었지, 세종시에 대해서.
응, 응.
그러다가 예상 외로 사람들이 몰려들지 않으니까 집값이 떨어지. 지금 또 시기적으로도 집값이 쌀 때고,
고기 남은 거 있었다.
그래서 집이 많을 수도 있어, 매물이.
엄청 많아요.
맛있어?
<laughs> 네 해야지. 응 아니고.
네.
또 먹으러 올 거야?
이사 가요. 그래.
어? 그럼 속초 올 때 올 거야?
네.
그럼 전학 가야겠네?
세종시로.
좋겠다. 큰 데로 가고. 어떻게 할머니 할아버지 못 봐서 어떡해?
영상 좋아.
영상통화 자주 한대.
<laughs> 똑똑한데?
음.
꼭꼭 씹어.
조금 빨리 와서 구웠어야 되네. 애기가 너무 잘 먹네. <laughs> 애기 때문에 어른들이 못 드시네.
자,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저기 있잖아.
응? 뭐?
아빠.
체리 같은데.
아, 아빠 나온다고?
네, 여기 건 체리예요.
아까부터 나왔는데.
가공용 체리.
네. <laughs>
응?
가끔 체리 없으면 땅콩 뿌려줘요.
음.
응? 뭐? 뭐 줘? 뭐 줄 거야?
여기가 푹 치는데 여기.
응? 뭐?
여기도 줬어.
응? 뭐라고?
여기.
아, 부딪혔다고? 그럼 아빠랑 멀어져야지.
몇 번이요?
안 돼!
멀어져야지. 아무 드시잖아.
술 없이 고기 먹으려니까 안 넘어가지?
아니, 괜찮은데.
괜찮아?
<laughs> 아니, 아니.
먹고 싶으면 먹어.
제가 대리 불러도 된다고.
아니야.
대리 불러가지고 가. 먹고.
먹고 싶으면 먹어.
괜찮습니다.
어, 먹고 싶으면 먹어.
괜찮습니다.
어. 같이 한, 그냥 술 마시는 사람들은 그냥 고기 먹기 그렇잖아.
내일 또 일찍 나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엄마 맥주 마신다, 맥주.
음.
엄마는 맥주 드시죠.
엄마는 나중에 술도 먹을 거야.
음.
저건 어른들 음료수야. 술이 아니에요.
엄마 오늘도 일찍 잘 거야.
아빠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laughs>
<laughs>
속에 토에 있다.
응?
저기 십자가.
야,
십자가? 어디에?
아, 저기 흰 색깔?
토에.
이제는 날아가는 헬기만 봐도 임석이 생각나겠다.
아,
응?
여기 위에 날아다니는 게 거의 다 저희 부대에서 나가는 겁니다.
응. 그래?
예. 저희 부대에 있는 항공기가 이렇게 계속 보내거든요.
음. 어.
원래 여기뿐이 아니신가 보다.
음.
예, 전 마산, 경남 마산.
그래서 사투리가.
그러게 있구나.
<laughs>
나는 모르겠는데, 여지까지.
나도 모르겠어. 사투리가 심하진 않으신데 경상도 분 확실한데.
어.
억양이 있어요.
<laughs> 네.
예.
저희 식구들이 부모님이 다 경상도 분이어가지고.
음,
음.
속초 사투리도 있는데.
아니야, 우리 속초 사투리 안 써.
그렇더래요.
<laughs> 꾹 치는 거.
<laughs> 속초엔 사투리가 없단다.
그랬어요.
속초 사람들 특유 이래.
음.
이모 사투리 안 쓰지 않니? <laughs>
<laughs> 너도 속초 사람이잖아. 여기서 태어났는데.
이제 가면은 아니야, 나 거기 어릴 때 잠깐 살았고 <laughs> 나는 세종 사람이야 이러면서.
가장 오래 산 곳이 고향이고 가장 즐거웠던 동네가 내 고향이래. 이제는 태어난 곳이 고향이 아니래.
어,
그 말도 맞네.
어.
어,
우리 아빠 고향.
요즘 뭐 옛날처럼 그런 게
아빠 거야?
네.
없지. 돈 많이 옮겨 다니니까.
나 고기 먹.
내가 맨날 그 속초는 선물입니다 하면서 맨날 이렇게 막 뉴스 만들어서 올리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내 친구가 속초가 고향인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다른 거야.
<laughs> 아,
<laughs> 예, 예.
할머니도 여기뿐 아니야. 제가
그 이제 그렇게 해서 댓글 다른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다 누가 그렇게 달아놨어.
어.
가장 오래 살고 가장 즐거웠던 곳이 내가 살았던 곳에서 즐거웠던 곳이 고향이래.
고향이
태어난 곳이 고향이 아니래.
그 마음의 고향 같은.
요즘 시대는.
할머니 뉴스 하나 보다, 뉴스.
응?
할머니 뉴스.
할머니 뉴스 하는 것 같아.
할머니 뉴스 하는 것 같다고?
엄마, 막 타지고 따다다 글씨 쓰는 거.
아,
아, 글씨 쓰는 거?
아,
음,
아 기자단 하는 거를 지난번에 얘기했더니 그거 말하나 보다.
음,
그치?
똑똑해라.
<laughs> 응. 기억력이 좋아.
신문에도 올리고.
맞죠?
신문. 할머니 돈 많을 것 같아.
응?
할머니 돈 많을 것 같아.
돈 많을 것 같아.
왜 그렇게 생각해?
저 단체에서는 안 찾나 보다.
일을 많이 하니까.
아, 이 층마다 관리하는 사람들이
아니, 많이 하시니까.
네,
달라요?
그냥.
네네.
음.
어,
저희가 팀장이 둘이 있고 그 둘이 왔다 갔다는 해요.
음.
네.
그때 누구하고 친구라고 그랬던가?
여기 있는 아줌마가 팀장인데?
우리 아끼기 왔을 때?
아, 그러네.
사장님이요? 예.
여기에 있는 아줌마가 팀장.
자기가 아니었나?
뭐라 그래?
제가 그 방 담당을 하긴 했었는데
뭐라 그래?
응. 누가 친구라고 막 광고하던데.
제가 그날 친구는 없었던 거, 그 대천 씨가 있어서 좀 반가워가지고 그날 저희가 낮에 자영업자 이사회를 하고 저녁에 또 뵌 거거든요.
그러면, 음, 음.
그날 둘 다 임명장
속초시 자영업자 누가 하는 거? 이정수이가 하는 거? 아니면은 황, 응?
한국영님, 한국영님.
그러니까 황규복 씨가 하는 거구나.
네.
황규복 씨 자꾸만, 아니요.
속초 자영업자연합회는 하나밖에 없고
또 있잖아.
오늘 안 보이잖아.
소상공인 그거예요.
또, 어.
다른 데 거는 자영업자 연합회라는 이름은 저희밖에 없어요.
소상공인도 두 개다? 단체가?
네, 그러니까 이름이 달라요.
응. 살짝 이름들이 이제 저거구나.
네.
숨어.
그래서 봉사활동 이런 게 마음에 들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다른 데는 회비만 많이 요구하고 좀 소상공인 같은 경우도 회비가 좀 세고 이래서 그리고 활동을 이렇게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거기는.
음, 음, 그렇구나.
거의 모임 위주로 하시고.
봉사활동, 봉사활동 많이 하는 거는 아끼기지. 우리, 우리는 어, 우리는 저게
아끼기를 제가 늦게 알아가지고. 봉사활동도 제대로 못 나가면서.
안 돼.
없어.
떨어질 뻔했다.
그 거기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센터에 등록 안 하고 봉사 시간 이게 안 챙겨도 괜찮다.
아, 아깝다.
우리는 응, 이제 그런 사람들이야.
네. 굳이 저희도 그걸 굳이 하진 않고.
어. 그렇지만 자기네들은 봉사센터에 다 등록이 돼 있지.
아빠 언제 떨어져?
네, 등록을 하시더라고요.
응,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센터에서
아빠 봐줄게.
저는 그거 상관없이 되는 날만.
내려오는 음,
수술한 것 같아.
너무 일찍 시간만 아니면 제가 아침에 못 일어나서 봉사활동이 거의 다 아침 일찍이더라고요.
뜻 아니야. 부셔.
아, 아니야.
아, 나 못 일어날 것 같은데.
됐어?
조금 조금씩 부서졌어.
설악 꾸러미하고 그
음,
나 이제 거꾸로 그지?
먹거리
응?
새 쪽에서 그 설악 우리
한 페이지 아주 조금 남았지?
응.
초록자연하고 세 군데가 좀 연합이 돼 있어요.
음.
어, 기다리지 마.
속초에 봉사단체가 200개가
아빠 잠깐만 잡아줄게.
<laughs> 네.
넘는데.
야, 맞네.
근데 거의 이제 이렇게 뭉쳐서 해요.
어, 어.
몇 군데씩.
200개가 넘지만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는 데는 이제 몇 개 없는 거지.
등록된 단체가 200개 되는 거야.
어?
야, 맞네, 진짜.
없어졌나 봐.
엄청나.
없어졌나?
나도 등록해놔가지고 우리 설백회 여성단체 그 거기 모임을 내가 회장이었을
안 없어졌어? 달려있어.
또 이제 하나 팠죠.
때 봉사단체에다 등록을 해버렸어. 나를 이제 강제로 <laughs> 등록을 해버려가지고 등록을 해가지고 내가 이 활동을 해야지 했는데 코로나 시기여가지고
같이 활동해 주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해주시면 따라가면 되는데,
어 맞아. 근데 우리는 맞아. 그때 당시에 우리 속초에 막 뭐 난다긴다 하는 회장들 따라다니면 쫓아가가지고 스폰 받아가지고 막 옷이고 뭐고 봉사 쪽이고 쫙 맞추고 이 자금을 비축을 딱 해놨었다. 그런데 코로나가 탁 터지는 바람에 활동을 못했어.
음, 모임을 또 못하고 만나지 못하니까
어, 모임도 못하고, 어, 한 두 번 만났나?
아빠?
그러고 못했어. 발대식만 하고.
네가 먹을 거야?
막 정치적으로 하시는 분들 너무
아빠 먹으라고?
아유, 너무 많아, 그런 사람들.
싫어서, 네, 저는 그런 모임은 싫더라고요.
응, 응.
아니, 잡채 안 먹어?
어, 고기 엄청 조금 남았다.
이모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너가 너무 잘 먹어서. 자, 얼른 먹어. 요거 애기 먼저 주세요.
너무 맛있다.
네.
너무 큰가?
그러니까 내가 아빠가 먹을게.
이거 고기 저기다 올려놓고 저것도 마저 여기다 올려놔야 돼.
아, 고기 판을 바꿔야 돼서.
응. 파는, 그래서 얼마가, 이게 고기가 먹다가
이거 말랑말랑
드시는 동안
흐름이 끊어지면
튀길 거야.
이거 여기 찍어 먹어.
안 돼.
찍어.
그렇긴 합니다.
응.
이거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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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이게 냄새 맡으면서 배가 다 불러가지고 고기가 안 팔린다니까?
그래서 원래 인원이 4분 이상이 넘어가면 화구를 저희가
응, 응,
뜨거워.
2개짜리를 드리는데
그래서 아빠가 여기 찍어 그러는 거야.
응.
그날 모임하실 때도 말씀하시면서 이게 건배하느라 이게 다 타고 있는 거야. <laughs> 아무도 고기를 안 보셔.
어, 아빠가 한 번 더 찍어줄게. 소스.
뒤집어 주셔야 되는데 이러면서.
다 못 먹는데.
됐다. 됐다.
<laughs> 잘 굽는다, 진짜 잘 굽는다.
됐지?
아니, 이렇게 굽기 힘들어.
그 누구든 이렇게 계속 하고 계셔야 되는데 다
<laughs>
맞아.
잔이 이러고 계시는
건배를 계속 시키니까 건배.
손이 내려올 틈이 없으셔.
어.
진다 뺐어요, 정말.
그리고 2차로 노래방 가가지고 어, 나는 2차를 안 가거든.
가셨어요?
근데 이제 그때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알아서 가라.
아, 어디로 전화하시는 것 같았어. 그 되냐고, 예약 되냐고.
여기서는 이제 정식 모임에서 끝이다. 이렇게 해놓고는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야.
아, 맞아. 제일 먼저 오신 분 계셨어.
외지에서 온 사람이 뭐 정선, 태백 이런 데서 온 사람들이 있었어가지고 그 사람들 중에 하나가 친구가 있었어. 그러니까 그냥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면 뭐 알아서 자든지 말든지 그러는데 친구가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이 이제 카페로 가기로 했었는데 사람들 분위기가 노래방 가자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노래방 차를 불러놓고 할 수 없이 따라갔지.
어.
그래서 이제 노래방 가서는 술 안 먹으려면 무조건 일어나서 흔들으면 되는 거거든.
30분 넘게 씹어야지.
아, <laughs> 아,
어. 일어나서 계속 흔드는 거야. 술 안 먹으려면 <laughs> 그러면서는.
아니야, 다 먹었어.
아, 그런 방법이.
음.
저는 흔들기도 하고 잘 먹기도 해가지고.
<laughs> 나는 이제 조금 어느 이게 살짝 살짝 흔들어야지.
<laughs> 아, 흔들면 목이 타가지고. 아, 그게 제가 주체가 안 돼가지고.
아, 어, 어.
<laughs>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아, 음악만 나오면.
그리고 이제 또 누가 또 찝쩍거리는 남자애가 있나? 그럼 이제 보지. 보고 이렇게 딱 살펴보고.
그날 계속 얘기하시는데, 난 남편이 있어요.
응. 어. 자꾸 내가 이혼한 줄 알으니까.
<laughs> 난 남편이 있어요.
그래서 난 남편 있어.
<laughs> 저 기억 되게 잘하죠. <laughs>
나한테 헛된 맘들 먹지들 말어.
그래서 그 자리에 똑같이 얘기하셨어요. 이모가 있으셔가지고 좀 밖에 나가시 걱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근데 내 성격이 사람들은 이제 저거 할 것 같은데 내가 남자 같잖아. 성격이.
대장부 같은.
어. 그런 성격 있잖아. 근데 또 희한해. 그러니까 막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카리스마 있게 그게 또 좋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야, 니네 마누라한테나 잘해라.
가위가 없어서 못 먹고 있었구나.
나.
미안해. 이모가 눈치가 없었네.
뭐가 이거 찍은 거네.
호호 불어서 먹어? 아니, 여기 찍어서 먹으면 덜 뜨거워.
<laughs>
어휴, 잘 먹네.
별로 안 뜨겁다?
얼른 드세요.
음.
맥이 끊기겠어. 나머지 빡 부어드리고 갈게요.
난 여기 올려놔주고 이제 가면은 돼요. 아, 미안하네.
아유, 괜찮아요.
음.
올려놓을 거예요.
다음에 이제 우리 모임에 와가지고 모임에 오면 다른 분들한테 자 지갑을 여세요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어?
모임 또 언제 하세요?
모임 지난 이번 달에는 저기 진세이로 갔다 왔지. 그러니까 그럼 아, 그 모임은 다달이 안 만나고 이제 내가 모집하고 싶을 때 이제 만나자 이렇게 하자 하고 다른 모임 이제
아, 다달이 맞나요? 음, 개인 모임들.
식기 전에 먹으세요. 식기 전에 먹어야지 맛있어요.
자, 물 줄게.
두 손으로 받아야지.
아니, 아니, 괜찮아.
이거, 다 있어.
어, 그러니까 할머니 팔이 짧아서 그래. 응.
어디 이거.
여기 쌈이 있었네.
아, 이걸로 닦아야 되는데.
응, 쌈들 싸먹어.
그건 너 입 닦는 거잖아.
네.
또,
나 이제 고기 먹었어.
응, 쌈 살 사람 쌈 있다.
쌈 드릴까요?
응.
쌈 드릴까요? 쌈 드릴까요?
응?
쌈? 여기다 둘까요?
그래, 그쪽에다 놔.
응.
이거 맛있다, 이거. 이것도.
깻잎하고 궁합이 맞는다 그러던데?
응?
이 돼지고기는 깻잎하고 궁합이 맞는데. 깻잎하고.
파프리카 먹을래? 어? 왜? 먹기 싫은 게 원래 몸에 좋은 건데.
아니, 먹기 싫은 게 아니에요. 아빠가 침 묻어주시.
그건 좋은 건데, 파슬리가?
야, 그러면
아니, 아빠
아빠 침 묻었어? 좀 먹으면 어떠냐?
침 묻은 것 같은데? 침 묻은 거.
넌 네가 씹던 거 아빠한테 주잖아.
<laughs>
맞아.
파슬리 막 먹으면 키도 많이 크고 좋아진대. 그거 좋은 거야.
아, 뜨거. 뜨거운 뼈다귀.
너 나중에 유튜브 하고 싶다 그랬나?
네.
이제 잠시 쉬고.
됐다.
그럴 거면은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해야지.
노래 좀 한번 해봐. 어, 여기다 대고 노래도 좀 한번 해봐라. 응.
아, 여기 좁은데.
어? 아빠 빼줘? 의자 빼줘?
<laughs>
자리 깔아주면 또 알아, 의자가. 그지? 어? 빼줘?
원호는 여기 대학교 다니다가 가겠네, 그지?
예.
음.
그래서
20일 날, 거기 가서.
음.
음.
아니, 어디까지?
3월 22일까지 조양초등학교 다니고 25일 날 이사하니까 26일부터 나 27일부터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오늘?
어.
이건 친구들하고 추억을 많이 쌓아. 사진도 많이 찍고.
전화번호 다 적어. 할머니가 있잖아. 여자친구 전화번호 따가지고 가라고.
있어, 있어. 휴대폰에 있어.
있어? 있어? 잘했어.
음.
그래서 관리를 해야 돼. 가끔씩 가다 잘 있니? 이러면서 영상통화를 해야 돼. 어장 관리를 해야지. <laughs> 유치원 때 여자친구는 잃어버렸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자친구가 있었던지.
있었잖아. 너.
기억이 없어?
기억이 없.
응, 기억이 없어졌어? 유치원 때 여자친구도 할머니한테 이야기하더니.
전입신고는 했지? 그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지 뭐.
예.
이사하고 하는 거죠, 전입은.
이사하고 이제 가서 이제 신고하려고요.
응, 전입은.
계약은 했잖아.
예, 계약은 그거 확정일자만 그 해놓고 신고만 해놓고 거기에.
아, 계약서에 확정일자 받아놨어?
예, 예, 예.
아, 그 받은 거. 음. 확정일자 안 받았을 적에는 전입신고가 확정일자를 대신하기 때문에.
예. 예.
음,
요즘엔 그거 신고해서 확정일자 받는 그걸로 아예 그냥 돼 있더라고요, 아예.
어. 그래야지 법적으로 보호도 받고.
예, 예. 예. 저는 또 전출 가기 전에 그렇게 옮길 수가 없어가지고 주소지를.
음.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전세금 반 할도 못 받아가지고 또 골치 아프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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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허그를 하고 있어.
예, 예.
HUD 허그 이제 그 보험이 있거든.
보증금, 예, 보험, 예.
보험. 그 이제 그런 그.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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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어봐.
왜?
너도 못 먹니?
그러니까 못 먹는 것 같아. 너무
그러니까 요새 너무 못 먹는다.
저요?
응.
아, 저 원래 고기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술만 많이 먹어?
<laughs> 어, 그렇구나. <laughs>
들켰네. <laughs> 딱 들켰네.
음.
나도 이렇게 고깃집에 오면 고기를 이렇게 많이 안 먹어. 고기 많이 먹으면 소화를 못 시키고 불편하더라고.
응, 응.
며칠 동안.
음. 그럼 위가 안 좋으세요? 조금?
그 전에 병원에 다닐 때 그 고기 소화가 안 돼가지고 그 고생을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이 고기 소화시키는 효소가 적은 거야.
아,
음.
그런데 그게 그냥 좀 덜하긴 한데, 이제 치료받고 수술하고 뭐 이렇게 하고 덜하긴 한데, 아직까지도 고기를 뭐 좀 배불리 먹었다.
네.
그러면 이제 며칠 동안 죽는 거지.
음.
그래서 이 고기를 안 먹는 사람 있잖아.
예, 예, 예.
생선은 먹는데 고기를 이가 안 먹는 사람이 있어.
그만 먹고 싶어.
어?
뭐 먹고
뭐라고?
그만 먹고
싶어? 어?
그만 먹고 싶어?
그만 먹고 싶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응,
그래.
억지로 안 먹어도 돼.
응, 그만 먹고, 이제 여기서 이따가 저녁으로 나오는 거, 뭐가 있나?
음, 음.
냉면이나,
된장이 나왔지 않나?
아니, 냉면, 된장, 국수가 있으려나?
뭐, 원호가 국수 귀신인데.
된장.
응?
면 귀신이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형 국수 먹고 싶어. 된장찌개에 밥 먹고 싶어.
국수.
국수?
어, 얘 국수 좋아하는구나.
국수, 미역국, 국수, 김밥,
음, 어,
요즘에 우동에 또 빠져가지고.
고기, 응,
야,
우동.
응,
나하고 또 틀리다, 야.
간짜장.
응,
쟁반짜장.
어?
응.
아, 쟁반짜장?
어, <laughs>
탕수육 깐추세요.
너 깔쇼새우 누구랑 먹었냐?
그런 거
아빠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니, 학교에서 나오는
아, 학교에서?
급식에서 나오는 모양이다. 급식에서.
요즘에 급식이 엄청 잘 나오거든요.
맞아.
네, 네.
아이스크림도 나오고
아이스크림도 나오고.
배스킨라빈스 거기.
엄마 또 따로 드려요?
엄마, 아니, 엄마 이제 모임 있어서 너무 마시면 또 깨기.
어, 주세요.
어, 다 됐어.
오늘 이제 고기 안 먹을 거지? 너 신경 안 쓴다 이제?
고기가 남아있어.
시부모님들은 다들 건강하시지?
네, 괜찮으세요?
응. 그 어깨 그 전에 수술하셨다더니 괜찮고.
네, 그것도 뭐 계속 뭐 재활 겸 뭐 운동 계속 하셔가지고 괜찮으신 것 같고요.
음.
아버님 눈 그런 거 아니야?
응? 눈? 눈 그거는 계속 그냥 관리 받는 거고 백내장하고 막.